어머, 요즘 정말 품격 있어 보이시네요. 어디서 옷 사세요? 육십 세가 넘어서도 이런 말 듣고 싶지 않으세요? 오늘 영상 끝나면 육십 세 이후 가장 큰 패션 고민 다섯 가지가 완전히 해결됩니다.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는 지금 거울을 보면서 뭘 입어도 늙어 보인다. 옷이 많은데 입을 게 없다. 젊은 사람 옷은 안 어울린다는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시죠? 육십 세가 넘어서면 이십에서 삼십 대 때와는 완전히 다른 패션 고민들이 생기잖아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수많은 육십 세 이후 분들과 상담하면서 발견한 가장 큰 고민 다섯 가지와 각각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마법 같은 가을 컬러들을 공개해드릴게요. 이 컬러들만 알아도 검정색만 입던 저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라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육십 세 이후에만 소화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진짜 고품격 해결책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런 귀중한 정보 놓치기 싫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미리 부탁드릴게요. 고민 일. 뭘 입어도 늙어 보여요. Deep wine red가 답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듣는 고민이 뭘 입어도 늙어 보인다는 거예요. 특히 평소에 검정색이나 회색, 네이비만 입으시던 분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이죠. 이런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주는 컬러가 바로 deep wine red예요. 왜 deep wine red가 특별한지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적인 빨간색은 육십 세 이후에 입으면 자칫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deep wine red는 빨간색의 보라빛과 갈색 그리고 회색까지 섞인 정말 복합적인 컬러예요. 마치 오래 숙성된 고급 와인처럼 깊이와 품격이 있어서 육십 세 이후 분들이 입을 때 오히려 그 성숙한 매력이 최대로 발휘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육십삼 세 김혜숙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평소에 검정 일색이었던 분이 deep wine red 니트 하나를 추가하신 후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같은 검정 재킷과 바지를 입어도 안에 deep wine red만 넣으니까 얼굴이 확 밝아지면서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라는 말을 듣기 시작하셨거든요. Deep wine red의 마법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 컬러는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밝게 만들어주면서 동시에 얼굴에 생기를 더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쿨 톤이시거나 백발, 은발을 가지신 분들께는 정말 기적 같은 컬러예요. 헤어 컬러와의 대비가 아름답게 살아나면서 전체적으로 훨씬 젊고 생기 있어 보이게 해줘요. 가장 쉬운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평소 입으시던 검정 재킷에 deep wine red 블라우스나 니트만 매치해보세요. 또는 deep wine red 카디건을 검정이나 회색 원피스 위에 걸쳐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체형 보정 효과도 뛰어나요. Deep wine red를 상의에 사용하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상체로 집중되면서 전체적으로 더욱 균형 잡힌 실루엣을 만들 수 있어요. Pale gold나 soft gray high와 매치하면 정말 품격 있는 룩이 완성돼요.
Deep wine red에 골드 액세서리를 더하면 더욱 고급스러워져요. 골드 목걸이나 골드 브로치 하나만 더해도 늙어 보인다 는 고민은 완전히 사라질 거예요. 고민 이. 검정만 입게 돼요. 세이지 그린으로 탈출하세요. 두 번째 큰 고민은 검정만 입게 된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무난하고 안전한 검정색에만 의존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옷장도 단조로워지고 스타일도 재미없어지죠. 이런 검정색 의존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완벽한 대안이 바로 세이지 그린이에요. 세이지 그린이 왜 검정의 완벽한 대체제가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세이지는 허브 이름에서 따온 컬러로 연한 회녹색을 뜻해요. 일반적인 초록색과는 완전히 다른 이 색상은 회색이 섞여 있어서 검정색만큼 차분하면서도 훨씬 더 생동감 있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줘요. 마치 지혜로운 허브처럼 차분하면서도 생명력이 있는 컬러죠. 제가 상담했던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육십오 세 박영자님은 삼십 년 동안 검정 옷만 입으셨던 분이에요. 다른 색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셨는데 세이지 그린 재킷 하나를 권해드렸더니 완전히 마음이 바뀌셨어요. 이런 색도 있었구나 라면서 지금은 세이지 그린을 정말 애용하고 계세요. 세이지 그린의 특별함은 여기에 있어요. 검정색처럼 차분하고 세련되면서도 자연스러운 생기를 더해주는 거예요. 특히 고품질 소재로 만든 세이지 그린 아이템들은 빛에 따라 미묘하게 색감이 변하면서 정말 아름다운 효과를 연출해요. 울이나 캐시미어 같은 천연 소재와 만나면 그 우아함이 배가 돼요. 가장 추천하는 활용법은 세이지 그린 가디건이나 재킷이에요. 평소 입으시던 검정 원피스나 바지에 세이지 그린 가디건만 걸쳐도 완전히 다른 느낌이 돼요. 또는 세이지 그린 블라우스를 검정 재킷 안에 입어보세요. 검정의 무거움은 줄이면서 세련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세이지 그린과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는 워밍 베이지예요. 일반 베이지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핑크빛이 도는 베이지인데 세이지 그린과 함께 입으면 마치 영국의 시골 정원 같은 자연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크림색이나 아이보리와도 정말 잘 어울려요. 체형 보정 효과로는 세이지 그린을 아우터로 활용하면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실루엣을 만들어줘요. 특히 세이지 그린 롱 카디건은 세로 라인을 강조해서 더욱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액세서리는 골드나 펄이 잘 어울려요. 세이지 그린의 펄 목걸이를 매치하면 자연스러우면서도 품격 있는 룩이 완성돼요. 고민 삼. 젊은 옷은 안 어울려요. 더스티 로즈가 해답입니다.
세 번째 고민은 젊은 사람 옷은 안 어울린다는 거예요. 특히 핑크나 밝은 컬러를 보면 젊은 애들 옷 같다고 생각하시면서 아예 시도를 안 하게 되죠. 하지만 더스티 로즈는 젊은 사람들이 절대 소화할 수 없는 오직 육십 세 이후에만 가능한 특별한 핑크예요. 더스티 로즈가 왜 육십 세 이후만의 컬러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적인 핑크는 선명하고 밝아서 젊은 느낌이 강하죠. 하지만 더스티 로즈는 핑크의 회색과 베이지가 깊이 섞인 정말 복합적인 컬러예요. 마치 오래된 장미 꽃잎의 시간에 먼지가 살짝 내려앉은 듯한 부드럽고 차분한 색상이죠. 이런 깊이와 성숙함은 인생의 경험이 쌓인 분들만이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육십이 세 이수진님은 핑크는 젊은 애들 색깔이라고 생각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더스티 로즈 스카프 하나를 선물로 받으신 후 생각이 완전히 바뀌셨어요. 이런 핑크는 처음이에요. 정말 우아하네요 라고 하시면서 지금은 더스티 로즈를 정말 좋아하세요. 더스티 로즈의 특별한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이 컬러는 피부를 자연스럽게 화사하게 만들어주면서도 전혀 유치하지 않은 성숙한 로맨틱함을 표현해줘요. 특히 백발이나 은발을 가지신 분들께는 정말 마법 같은 효과가 있어요. 헤어 컬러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면서 얼굴을 더욱 부드럽고 우아하게 만들어줘요. 가장 쉬운 시작 방법은 더스티 로즈 스카프나 카디건이에요. 평소 입으시던 검정이나 회색 옷에 더스티 로즈 포인트만 더해도 완전히 다른 느낌이 돼요. 또는 더스티 로즈 니트를 소프트 그레이 재킷과 매치해보세요. 젊은 사람들이 절대 흉내 낼 수 없는 성숙한 우아함을 표현할 수 있어요. 더스티 로즈와 가장 완벽하게 어울리는 컬러는 소프트 그레이예요. 차콜 그레이보다 밝고 부드러운 회색으로 더스티 로즈와 함께 입으면 모던하면서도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크림색과도 정말 잘 어울려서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피부톤 매칭도 중요한데요. 더스티 로즈는 웜톤과 쿨톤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맞는 컬러예요. 웜톤이신 분들은 조금 더 베이지가 섞인 더스티 로즈를, 쿨톤이신 분들은 조금 더 그레이가 섞인 더스티 로즈를 선택하시면 완벽해요. 체형 보정 효과로는 더스티 로즈를 상의에 사용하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얼굴 쪽으로 집중되면서 전체적으로 더욱 화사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액세서리는 골드나 펄이 잘 어울려요. 더스티 로즈의 골드 체인 목걸이를 매치하면 우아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고민 사. 옷이 많은데 입을 게 없어요. 차콜 브라운이 해결사입니다.
네 번째 고민은 옷은 많은데 입을 게 없다는 거예요. 옷장에는 옷이 가득한데 막상 입으려고 하면 서로 안 어울리거나 뭔가 어색해서 결국 같은 옷만 입게 되는 경우가 많죠. 이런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만능 컬러가 바로 차콜 브라운이에요. 차콜 브라운이 왜 만능 해결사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컬러는 브라운의 회색이 깊이 섞인 정말 고급스러운 색상이에요. 검정색의 세련됨과 브라운의 따뜻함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떤 색상과 매치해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신기한 특성이 있어요. 마치 고급 초콜릿이나 프리미엄 커피를 연상시키는 깊이 있고 세련된 색상이죠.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육십팔 세 최순례님은 옷장에 옷이 백 벌도 넘는데 항상 입을 옷이 없다고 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차콜 브라운 재킷 하나를 추가하신 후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아이보리 블라우스, 크림 니트, 베이지 바지, 심지어 deep wine red 스카프까지 모든 게 차콜 브라운과 어울리더라고요. 이제 코디 고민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차콜 브라운의 마법적인 효과는 여기에 있어요. 이 컬러는 중성적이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거의 모든 컬러와 조화를 이룰 수 있어요. 밝은 컬러들과 매치하면 그 컬러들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고 다른 다크 컬러들과 매치하면 깊이감 있는 룩을 만들어줘요. 가장 효과적인 활용법은 차콜 브라운 재킷이나 카디건을 하나 준비하시는 거예요. 이것만 있으면 옷장에 있는 거의 모든 옷들이 새롭게 보일 거예요. 아이보리 블라우스와 매치하면 클래식하게, 크림 니트와 매치하면 부드럽게, deep wine red와 매치하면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차콜 브라운과 특히 잘 어울리는 컬러들을 알려드릴게요. 아이보리나 크림색과는 정말 완벽한 조화를 이뤄요. 마치 고급 호텔 로비 같은 세련되고 품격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소프트 그레이와도 잘 어울려서 모던하고 도시적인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체형 보정 효과도 뛰어나요. 차콜 브라운은 검정색만큼 수축 효과가 있으면서도 너무 무겁지 않아서 얼굴을 밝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차콜 브라운 아우터의 밝은 색상의 이너를 매치하면 세로 라인이 강조되어서 더욱 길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액세서리는 실버나 골드 모두 잘 어울려요. 차콜 브라운은 정말 중성적인 컬러라서 어떤 메탈 톤과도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뤄요. 실버 액세서리와 매치하면 모던하고 시크하게, 골드 액세서리와 매치하면 따뜻하고 클래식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피부톤에 관계없이 잘 어울리는 것도 차콜 브라운의 큰 장점이에요. 웜톤이신 분들에게는 자연스러운 따뜻함을, 쿨톤이신 분들에게는 세련된 차가움을 동시에 줄 수 있는 정말 맞는 컬러예요.
고민 오. 백발에 뭐가 어울릴까요? 라벤더 그레이가 완벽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고민은 백발이나 은발에 뭐가 어울릴까 하는 거예요. 헤어 컬러가 변하면서 기존에 잘 어울리던 옷들이 갑자기 안 어울리게 느껴지시죠? 이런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컬러가 바로 라벤더 그레이예요. 라벤더 그레이가 왜 백발이나 은발에 완벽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컬러는 연보라색의 회색이 깊이 섞인 정말 특별한 색상이에요. 일반적인 보라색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우아함을 가지고 있어서 백발이나 은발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뤄요. 마치 프로방스의 라벤더 밭에 안개가 낀 듯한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컬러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육십육 세 정미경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백발로 바뀌신 후 이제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라벤더 그레이 스카프 하나를 권해드렸더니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백발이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면서 지금은 라벤더 그레이를 정말 자신있게 입고 다니세요. 라벤더 그레이의 특별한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이 컬러는 백발이나 은발의 시원하고 우아한 느낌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면서 동시에 얼굴에 부드러운 생기를 더해줘요. 특히 쿨 톤이신 분들께는 정말 기적 같은 컬러예요. 피부톤과 헤어 컬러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면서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가장 추천하는 시작 방법은 라벤더 그레이 스카프나 니트예요. 평소 입으시던 검정이나 회색 옷에 라벤더 그레이 포인트만 더해도 백발의 아름다움이 확 살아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또는 라벤더 그레이 블라우스를 소프트 그레이 재킷과 매치해보세요. 정말 우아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라벤더 그레이와 가장 완벽하게 어울리는 컬러는 샴페인 골드예요. 일반 골드보다 조금 더 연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이 색상이 라벤더 그레이와 만나면 마치 황혼 무렵의 하늘 같은 로맨틱하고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소프트 크림색과도 정말 잘 어울려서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웜 톤이신 분들도 라벤더 그레이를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어요. 너무 차가운 라벤더 그레이보다는 조금 더 베이지 톤이 섞인 웜 라벤더 그레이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백발의 아름다움을 살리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더할 수 있어요. 체형 보정 효과로는 라벤더 그레이를 상의에 사용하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얼굴과 헤어 쪽으로 집중되면서 백발이나 은발의 아름다움이 더욱 돋보이게 돼요. 전체적으로도 더욱 우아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액세서리는 펄이나 실버가 가장 잘 어울려요. 라벤더 그레이에 펄 목걸이를 매치하면 백발과 함께 정말 고귀하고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실버 브로치나 실버 시계도 라벤더 그레이와 백발의 조화를 더욱 돋보이게 해줘요.
처음 라벤더 그레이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작은 액세서리부터 시작해보세요. 라벤더 그레이 스카프나 브로치를 베이직한 룩의 포인트로 더하면 부담스럽지 않게 이 특별한 컬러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문제 해결 컬러들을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진짜 투자할 만한 아이템들을 추천해드릴게요. 육십 세 이후에는 옷의 개수보다 품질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Deep wine red로는 최고급 메리노 울과 실크가 블렌딩된 터틀넥을 추천해요. 뭘 입어도 늙어 보인다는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주는 아이템이에요. 메리노 울 칠십 퍼센트에 실크 삼십 퍼센트가 혼방되어 있어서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광택이 있어요. 이 터틀넥 하나만 있어도 어떤 재킷이나 가디건과 매치해도 즉시 품격 있는 룩이 완성돼요. 특히 deep wine red라는 색상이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주면서 얼굴에 자연스러운 생기를 더해줘서 하나만 있어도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세이지 그린으로는 이탈리아산 울 혼방 롱 카디건을 추천드려요. 검정만 입게 된다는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아이템이에요. 울 팔십 퍼센트의 캐시미어 이십 퍼센트가 혼방된 이 카디건은 세이지 그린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최대한 살려서 만들어졌어요. 롱 카디건 스타일이라서 체형을 우아하게 보정해주는 효과도 있고 벨트가 함께 제공되어서 허리라인도 조절할 수 있어요. 검정색 대신 이 카디건 하나만 있어도 옷장의 모든 옷들이 새롭게 보일 거예요. Dusty rose로는 순실크 블라우스를 추천해요. 젊은 옷은 안 어울린다는 고민을 우아하게 해결해주는 아이템이에요. 실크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이 블라우스는 dusty rose의 성숙한 로맨틱함을 완벽하게 표현해줘요. 실크 특유의 자연스러운 광택과 부드러운 drape가 dusty rose의 우아한 느낌과 만나면 젊은 사람들이 절대 흉내 낼 수 없는 성숙한 아름다움을 연출할 수 있어요. 소매와 칼라 라인이 클래식하게 처리되어 있어서 재킷 안에 입어도 좋고 단독으로 입어도 품격 있어 보여요. 차콜 브라운으로는 캐시미어 백 퍼센트 재킷을 추천드려요. 옷이 많은데 입을 게 없다는 고민을 완전히 해결해주는 만능 아이템이에요. 몽골산 최고급 캐시미어만을 사용해서 만든 이 재킷은 차콜 브라운이라는 중성적인 컬러 덕분에 옷장에 있는 거의 모든 옷들과 어울려요. 캐시미어의 부드러움과 보온성 그리고 차콜 브라운의 세련된 색감이 만나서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이 재킷 하나만 있으면 코디 고민이 완전히 사라질 거예요. 라벤더 그레이로는 순실크 스카프와 캐시미어 니트 세트를 추천해요. 백발에 뭐가 어울릴까 하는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조합이에요. 구십, 구십 센티미터 크기의 순실크 스카프는 라벤더 그레이의 신비로운 아름다움을 최대한 살려서 제작되었고 캐시미어 니트는 같은 톤의 라벤더 그레이로 만들어져서 백발이나 은발과 완벽한 조화를 이뤄요. 스카프는 목에 둘러도 좋고 가방에 포인트로 매치해도 좋으며 니트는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히 우아해요.
모든 아이템들의 공통점은 최고급 천연 소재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육십 세 이후에는 소재의 품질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좋은 소재로 만든 옷은 착용감도 편안하고 빛에 따라 색감이 미묘하게 변하면서 더욱 아름다운 효과를 연출해요. 또한 관리만 잘하면 십 년 이상 변함없이 아름답게 입을 수 있어서 진정한 투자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문제 해결 컬러들을 실제로 활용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들과 절대 피해야 할 실수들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이 원칙들만 지키면 육십 세 이후 패션 고민들이 완전히 해결될 거예요. 첫 번째 원칙은 한 번에 하나의 문제 해결 컬러만 사용하라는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컬러는 각각이 강한 개성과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한 번에 여러 개를 사용하면 오히려 혼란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deep wine red 니트를 입으신다면 다른 아이템들은 베이직한 컬러로 매치하시고 세이지 그린 가디건을 입으신다면 안에는 크림색이나 아이보리로 조합하세요. 이렇게 하면 문제 해결 컬러의 효과가 최대로 발휘돼요. 두 번째 원칙은 소재의 품질을 절대 타협하지 말라는 거예요. 육십 세 이후에는 같은 컬러라도 소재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보여요. 저렴한 합성 소재로 만든 deep wine red와 메리노 울로 만든 deep wine red는 완전히 다른 옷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차이가 커요. 천연 소재나 고급 혼방 소재를 선택하시면 같은 컬러라도 훨씬 더 고급스럽고 품격 있게 보여요. 울, 실크, 캐시미어, 린넨 같은 소재들이 오늘 소개해드린 컬러들과 만나면 정말 마법 같은 효과를 연출해요. 세 번째 원칙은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컬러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문화센터나 모임에 자주 가시는 분이라면 세이지 그린이나 dusty rose부터 시작하시고 격식 있는 자리가 많으신 분이라면 deep wine red나 charcoal brown부터 시작하세요. 백발이나 은발로 바뀌신 분이라면 라벤더 그레이가 우선순위예요. 이렇게 자신의 상황에 맞는 컬러부터 하나씩 추가해 나가시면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네 번째 원칙은 액세서리의 힘을 적극 활용하라는 거예요. 육십 세 이후의 스타일에서 액세서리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오늘 소개해드린 문제 해결 컬러들의 품격 있는 액세서리를 더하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룩이 완성돼요. deep wine red에는 골드 액세서리를, 세이지 그린에는 펄 액세서리를, dusty rose에는 골드나 펄을, 차콜 브라운에는 실버나 골드를, 라벤더 그레이에는 펄이나 실버 액세서리를 매치하시면 돼요. 이제 절대 피해야 할 실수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는 젊은 사람들의 스타일을 따라하는 거예요. 같은 dusty rose라도 크롭 톱이나 미니스커트로 입으면 나이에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요. 대신 품격 있는 실루엣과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에이라인 스커트, 클래식한 블라우스, 우아한 원피스 등이 육십 세 이후에 적합한 아이템들이에요.
두 번째 실수는 색상의 채도를 잘못 선택하는 거예요. 너무 선명하고 강한 컬러들은 육십 세 이후에는 오히려 부담스럽게 보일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컬러들처럼 깊이가 있고 차분한 톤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매장에서 고를 때는 반드시 자연광에서 확인해 보시고 얼굴 근처에 대어보면서 자신에게 맞는 정확한 톤을 찾아보세요. 세 번째 실수는 체형을 고려하지 않고 컬러를 사용하는 거예요. 육십 세가 넘어서면 체형의 변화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데 이때 컬러를 똑똑하게 활용하면 이런 변화를 우아하게 커버할 수 있어요. Deep wine red나 charcoal brown 같은 진한 컬러들은 수축 효과가 있고 세이지 그린이나 dusty rose 같은 밝은 컬러들은 팽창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자신의 체형을 고려해서 컬러를 배치하시면 훨씬 더 아름다운 실루엣을 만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과 여유로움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문제 해결 컬러들은 모두 육십 세 이후의 성숙한 아름다움과 인생의 지혜를 표현할 수 있는 특별한 컬러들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흉내 낼 수 없는 진짜 우아함과 품격을 보여줄 수 있는 컬러들이니까 당당하게 그리고 여유롭게 즐기시면 돼요. 자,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육십 세 이후 가장 큰 패션 고민 다섯 가지와 각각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컬러들을 알아봤어요. 첫 번째 고민인 뭘 입어도 늙어 보인다는 deep wine red로 해결하세요. 이 깊이 있는 와인 색상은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주면서 얼굴에 자연스러운 생기를 더해줘요. Pale gold나 실버 그레이와 매치하면 완벽해요. 두 번째 고민인 검정만 입게 된다는 세이지 그린으로 탈출하세요. 허브의 지혜로운 색상인 이 컬러는 검정색만큼 차분하면서도 훨씬 더 생동감 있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줘요. 워밍 베이지나 크림색과 매치하면 우아한 룩이 완성돼요. 세 번째 고민인 젊은 옷은 안 어울린다는 dusty rose가 해답이에요. 장미의 시간에 먼지가 앉은 듯한 이 성숙한 핑크는 젊은 사람들이 절대 소화할 수 없는 육십 세 이후만의 특별한 컬러예요. 소프트 그레이나 크림색과 조합하면 성숙한 로맨틱함을 표현할 수 있어요. 네 번째 고민인 옷이 많은데 입을 게 없다는 차콜 브라운이 해결사예요. 브라운에 회색이 섞인 이 만능 컬러는 옷장에 있는 거의 모든 옷들과 어울려서 코디 고민을 완전히 없애줘요. 아이보리나 소프트 크림과 매치하면 고급스러운 룩이 완성돼요. 다섯 번째 고민인 백발에 뭐가 어울릴까는 라벤더 그레이가 완벽한 답이에요. 연보라에 회색이 섞인 이 신비로운 색상은 백발이나 은발의 아름다움을 최대로 돋보이게 해줘요. 샴페인 골드나 소프트 크림과 매치하면 몽환적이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한 번에 하나의 문제 해결 컬러만 사용하고 최고급 소재를 선택하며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컬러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품격 있는 액세서리를 적절히 활용하면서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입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육십 세 이후의 패션은 젊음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성숙미와 우아함을 표현하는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문제 해결 컬러들로 여러분만의 아름다운 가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패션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해결하고 싶은 패션 고민이나 오늘 소개한 컬러 중 가장 도전해보고 싶은 컬러를 알려주세요. 육십 세 이후의 아름다움에 관한 어떤 고민이든 언제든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나들이가 많아지시는 가을, 오늘 배우신 문제 해결 컬러들로 더욱 자신감 넘치고 아름다운 일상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보내시고 안녕히 계세요.